아, 왜 아플까? 만성질환을 일으키는 숨겨진 질병이 돼서 인슐린 저항성 퇴치를 위한 최고의 <clears throat> 건강사 벤자민 빅먼 지음. 음, 파킨슨병과 인슐린 저항성에 관해서는 인슐린 문제가 도파민 문제를 유도한다는 합의가 있는 반면에 그 반대로 어, 작용한다는 증거도 있다. 달리 말해서 인슐린 변화는 보통 도파민 수용체의 변화로 이어지지만은 일부 연구에서는 도파민의 변화가 인슐린의 변화로 이어지는 것으로 나타났다. 설치류와 인간을 대상으로 한 실험에서 도파민 신호를 개선하면 대사 기능이 개선되는 반면에 에, 신호를 약화시키면 대사 기능이 악화되며 심지어 인슐린 저항성으로 이어지기도 한다. 사람에게서 얻은 증거는 더 충격적이다. 도파민 수용체를 차단하는 항정신약으로 치료를 받은 사람들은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고 체중이 늘어났다. 실제로 치료 목적으로 항정신병약을 복용한 사람의 최대 사십 퍼센트가 오 년 안에 제이형 당뇨병 발병을 경험했다. 약을 끊으면 인슐린 저항성은 몇 주 안에 사라진다. 아, 그렇네요. 대단한 증거군요. 충격적인데요. 음, 도파민 수용체를 차단하는 항정신약으로 치료받은 사람들은 아, 아, 그렇다. 실제로 치료 목적으로 항정신병 약을 복용한 사람의 최대 사십 퍼센트. 자, 헌팅턴병, 인슐린 저항성과 헌팅턴 사이에 인과관계를 암시하는 실질적인 증거는 거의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헌팅턴 병이 언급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한다. 헌팅턴 병 환자들은 비슷한 특성, 연령, 체성분 등을 갖고 있었으며 헌팅턴 병이 없는 사람들에 비해서 인슐린 저항성이 있을 가능성이 훨씬 높기 때문이다. 실제로 면밀한 연구를 통해서 살펴본 결과 헌팅턴 병 환자는 건강한 사람들에 비해서 인슐린 저항성 증상을 보일 확률이 열 배 정도 높게 나타났다. 헌팅턴 병은 헌팅턴 유전자를 물려받은 사람에게만 생기는 유의 확실한 유전질환이다. 이 유전자는 시간이 흐르면서 근육과 정신을 손상시킨다. 헌팅턴 병은 어, 연구는 설치류의 디엔에이를 변형시켜 인간 헌팅턴 유전자를 갖도록 하여 실험을 진행했는데 흥미롭게도 이 쥐들은 헌팅턴 병의 발병과 동시에 몇 주 안에 인슐린 저항성이 생겼다.
인슐린. 인슐린을 파킨슨병과 관련 짓는 요인이 무엇이든 아, 명확히 연관성이 존재하는 것만은 확실하다. 파킨슨 환자의 최대 삼십 퍼센트는 제이형 당뇨 환자며 최대 팔십 퍼센트는 인슐린 저항성 또는 있을 가능성이 높다. 편두통. 편두통은 가장 흔한 신경계 질환으로 미국 성인의 약 십팔 퍼센트가 이로 인해서 고통을 받고 있다. 중년 여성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인슐린 저항성이 있는 사람은 정기적으로 편두통에 시달릴 가능성이 두 배나 높다는 것을 발견했다. 남녀를 대상으로 한 다른 연구에서는 편두통을 경험하는 사람들의 인슐린 수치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서 눈에 띄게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 이와 반대되는 실험도 있었다. 정기적으로 편두통을 겪는 삼십이 명의 환자에게 인슐린 민감도를 높여주는 약물로 치료한 결과 절반 이상이 발병 빈도가 크게 낮아지는 경험을 했다. 알츠하이머 병과 마찬가지로 편두통의 문제 중에서 일부는 뇌가 충분한 연료를 얻지 못하고 빈속으로 달리는 시나리오에서 나오는 것일 수도 있다. 인슐린이 작동하지 않으면은 포도당은 뇌에 이르지 못하니 말이다. 음, 그렇네요. 이렇게 문제가 생길 수가 있다라는 건데. 음, 신경병증이라. 지금까지의 내용을 종합해서 보면은 건강한 뇌의 기능과 인슐린 저항성의 연관성은 확실하다. 다음으로 기억해야 할 것은 뇌가 일종의 신경다발이며 이것이 몸 전체의 신경과 소통한다는 점이다. 뇌의 신경과 마찬가지로 뇌 이외의 신경도 인슐린 저항성에 영향을 받는다. 당뇨병에 수반되는 신경 손상 사지, 특히 발이 타는 듯한 저린 감각은 흔히 제이형 당뇨병과 연관이 된다. 제이형 때문에 신경 손상은 제이형 당뇨병의 주요 증상으로 이어진다. 당뇨병으로 이어진 이런 신경병증은 오랫동안 고혈당의 결과로 간주해서 임상에서 제이형 당뇨병의 식별에 사용되어 왔다. 그런데 최근의 연구는 이런 개념의 이의를 제기한다. 고혈당이 신경병증과 관계되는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지만은 문제는 혈당의 변화가 시작되기 이전에 나타난다. 포도당 외에 다른 요인이 있음을 시사하는 것이다. 물론 그 다른 요인이란 인슐린 저항성이다. 신경은 다른 모든 체내의 세포와 마찬가지로 인슐린에 반응한다. 그리고 인슐린은 신경 에너지를 어떻게 흡수하고 사용할지를 결정한다. 신경이 인슐린 저항성을 갖게 되면 정상 기능을 유지하는 능력이 손상되고 결국 신경병증이 유발된다. 이제 우리는 인슐린 대부분이 뇌 관련 만성질환과 관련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뇌가 기능하기 위해서는 많은 에너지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믿을 만한 연료를 공급받아야 한다. 그런데 뇌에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면 이런 연료의 접근이 제한이 된다. 그리고 그 관련성은 병이 시작되기 이전부터 생긴다. 우리는 현재 인슐린이 뇌와 중추신경계에 맡고 있는 역할에 대해서 막 배우기 시작한 단계다. 인슐린은 식욕에 영향을 주고 기억을 돕고 도파민을 조절하는 등의 역할을 한다. 요점은 건강한 뇌는 건강한 인슐린 민감성을 필요로 하는 것이다. 뇌와 기타 신경의 장애는 건강상의 심각한 문제다. 신체에 대한 통제력을 잃는 것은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끔찍한 일이다. 인슐린 저항성이 이런 질환들에 관여한다는 사실을 받아들임으로써 단지 질병을 확인하는 데서 <clears throat> 한 발 더 나아가 질병의 진행을 억제하고 예방할 수 있는 새로운 관점을 갖게 될 것이다. 아, 중요한 것이요.